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저 식구땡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Mà thêm nước.
Very sweet. 여기 와서 먹는 커피가 맛있어.
앵두 같아요.
앵두 같지?
네.
Complete processing.
진짜 이런 걸 다 보여주고 맞죠?
이런 거 보여주는 방송이 어딨어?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커피.
진짜 많이 맺혔어. 이거 봐. 와, 열매 진짜 많아. 와, 담비야, 여기 장난 아니야. 이거 완전 다큐멘터리 아니야?
우와.
다큐멘터리. 오, 무서워. 오, 근데 단단하다. Wow, I love this place.
어.
진짜 좋다. 너무 좋지?
음.
바람도 너무 좋고.
음.
Here
Butterfly pea?
이잖아요.
with mint.
Thank you. 파란 포션 아니에요?
Hút hút hút.
오, 민트인데? 입이 화해져. 껌 씹는 느낌인데?
음.
양치질한 것 같지 않아?
음.
치약 탄 물맛이에요. 와, 맛있겠다.
Oh, many food.
와.
와.
Con nám.
자, 농장에서 첫 커피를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랑하고 싶은데 어디 갔어 다? 나 이거 자랑하고 싶은데. 미안.
He bring his coffee tour.
Ooh.
<laughs>
Wow.
Comandante.
Comandante.
Comandante. Yes.
Wow. My dream. <laughs> Yeah.
My dream. <laughs> Your dream.
My dream in Vietnam test high. This about 250 or $300. This number one, this number two. <laughs> Yeah, this yellow bourbon natural.
아, number one.
À.
This the best coffee from this farm last
아, this one.
어허.
season.
아, last
Last season.
어.
season.
This honey level 2.
Honey.
Number two.
아, 근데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This okay.
Can I try? <laughs> 아니,
<laughs>
Honey.
number two 뭐 중요합니까? 와, 이거 멋있다. 구멍 뚫어놨어. 와.
Liberica.
리베리카 tree? Wow.
와, 멋있다.
어.
오, 파파야.
Papaya. I love it.
와, 파파야.
아.
야, 세상이 좋아졌습니다. 커피 농장에서 라이브를 한다는 것도 참 신기하고, 지금 낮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얼마나 올지는 모르겠지만 잠시 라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저 식구땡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는 지금 커피 농장이거든요. 커피 농장주 한 분 앉아 계시고, 여기는 이제 우리를 안내했던 바리스타 니안 말룬광 아시죠? 베트남의 말룬광. 말광인 친구 같이 왔군요.
Chị làm thì nghe nói gì?
<laughs> 맞아요, 말룬광이고요. 이 친구가 여기까지 저희를 안내하기 위해서 카페는 와이프한테 던져두고 왔어요. 여기는 달랏이 아니고, 달랏은 굉장히 남부고 여기는 중부예요.
Em nói chị hiểu ý ghê. Em sai ca xong
꽝찌 근처에 있는 케산. 커피 잘 못하는 애들은 꽝찌 박아보는 그런 동네죠. 꽝찌 박아보는 그런 동네, 꽝찌.
đi của em ạ.
먹어볼까요?
Mà thêm nước.
Very sweet. 여기 와서 먹는 커피가 맛있어.
우리 모두 하나씩 조금씩 나눠 먹는 걸로.
맛있다.
맛있어.
진짜 sweet하다.
굉장히 달아. Very sweet.
커피를 잘 내린 거예요?
Cái phần nước cốt á, ngon ngon á.
원두 좋은 거예요?
Nói với 20 gram cà phê đi họ ráng ít hơn mà họ uống.
원두 좋은 거지. 이 정도면 원두 quality 굉장히 좋은 거지. 한 잔 더 준비해 줘야 되겠죠? 너무 좋다. 바람 불고.
Drink Cascara.
Cascara? 이거 cascara래요.
Cascara.
Cascara.
이거는 뭐냐면 커피 체리 껍질을 말려가지고 만드는 건데, 와, 향이 굉장히 달달한 향이 납니다. 오, 진한데? With sugar? No sugar? 와, 굉장히 달아요. 이거 되게 좋은데 cascara?
Cascara.
오, 왜 이렇게 quality가 좋지? 내가 먹어봤던 cascara 중에 quality 제일 좋아요. 신맛이랑 단맛이 굉장히 잘 올라와서 그냥 과일차 같은 느낌?
From 케센?
Yes, skin coffee from this farm.
오, can I see cascara? Very good, very good. Like fruity. 이거 cascara 진짜 괜찮다. 오, cascara 여기 보여줍니다. 와, quality 좋아요. 오, 잘 말랐어요. 바스락 소리 들립니까? 바스락 바스락. 이게 커피 체리를 벗겨가지고 씨앗은 processing에 사용하고 요것만 지금 말려가지고 차로 먹는 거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
Uganda.
아, 유간다 passion fruit anaerobic natural.
Oh.
Processing use passion fruit.
Mix coffee mix. Liberica.
아, 리베리카.
Liberica.
그냥 여기 와서 이 동네 커피 다 먹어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는데, 베트남 케산 리베리카입니다. 리베리카. 나도 오늘 리베리카 나무는 처음 봤어요. 원두는 좀 봤는데 저기 보이시는 저기 다 리베리카입니다. 보면 이파리 크기가 엄청 크거든요. 제 손바닥보다 큰 이파리. 그게 리베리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아라비카는 저기 있고 이렇게 생긴 게 아라비카거든요. 세상이 좋아 커피 가지고 지금 커피 농장에서 라이브를 할 수 있는 정도로 세상이 좋아지겠다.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리베리카 좀 보기 어려운데 뭐 내리고 있지 얘는? 비엔남 number one?
Yeah.
아, 비엔남 number one. 얘는 지금 비엔남 number one 커피를 내리고 있고요. 지금 보세요. 행복해 죽으려고 하잖아 지금. 여러분 커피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커피를 내리면서 행복해서 그냥 어쩔 줄 모르는. 와, 바람 소리 봐라. 바람 소리.
Can you
얘는 아까보다 살짝 더 신선한데? 커피빵이 살짝 나오네 얘는.
Ủa thế mà em vẫn thấy
너무 맛있겠는데. 일단 파파야 한 줄이 하겠습니다.
cái này có mấy kiểu ráng hai không? Ráng hai lần này, ráng đeo ráng đỏ ráng.
농장이 진짜 아무것도 없거든. 지금 여기 이 집밖에 없어. 이 근처에 집이 없어. 아까 그랩 기사가 더 이상 못 올라간다 해서 우리끼리 좀 산 타고 올라왔습니다. 캐리어를 산을 위로 끌고 올라왔는데 다큐멘터리 하시는 분들이 다 이런 식으로 지금 촬영하겠지.
À, đấy là vỏ ca của Nam đấy ạ. À rồi.
지금 제가 추출하고 있는 커피는 리베리카입니다.
Bạn làm tùm lum.
아라비카도 많고 리베리카도 많아요. 제가 이거 오늘 사갈게요. 사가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양은 못 가져가요. 무거워요. 제가 들고 갈 수 있는 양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많이는 못 사가는데 이걸 로스팅 해가지고 한 200g씩 해가지고 몇십 명한테 제가 돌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한국 돌아가가지고 요거 이벤트성으로 베트남 아라비카가 얼마나 지금 품질이 되었는가를 보실 수 있도록 자, 먹어보도록
Thầy có tiền vong ạ.
이건 리베리카야.
하겠습니다. 리베리카. 오, 뭐 아라비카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산미인데 살짝 넓은데? 내가 볼 땐 좀 너무 light roasting이긴 했거든. 묘하게 살짝 쿰쿰한 느낌? 근데 매력적이네. 베트남 number one?
À, <laughs> Việt Nam.
그 뭐 honey process or natural?
Natural, natural.
Natural.
Natural. 그러니까 얘네들은 발음을 natural natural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이제 natural입니다. 나뚜루 같은 거죠. 나뚜루. Natural.
상당한데요, 진짜로? 여기도 지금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우간다만큼 엄청난 커피 나올 것 같아. 충분히 지금 너무 juicy하고 fruity합니다. Where is toilet?
Now you want to go to toilet? Cái toilet không có gì ạ?
있겠지, 그래.
Everywhere.
Liar.
<laughs>
Inside? 그래, 있는데, 화장실 있는데 자꾸 절로 가서 하라고 한단 말이야, 얘가. You liar.
Yeah.
She said inside.
Oh, my dream.
자꾸 화장실
If you don't like, you can give me.
안에 있는데 아무리 여기가 지금 산속에 있어도 여기 집이란 말이야. 우리 이제 조금 있으면 커피 수확 도와주러 갈 거거든요. Everyday 그 커피 picking?
Yeah, now every day. After live stream, we can together pick coffee.
아, yes, yes. 그 how many?
Here 1 month.
One month.
Yeah, and normally one day
200.
뭔데?
500
Only one day 500. 어마어마하네.
500에서 700kg 그 picking 한다는 말이죠.
700kg를 그 체리를 수확한대.
and one people about 50 kilogram.
50kg. <laughs>
Only your family work here or other staff?
Only family.
Only family.
Yeah.
Only family.
와. 아, 나 이런 거 좀 해보고 싶어. Can I roast sample? Little.
Yes. Okay.
Can I roast?
Yes,
오.
오, 괜찮은 컨텐츠인데?
you have pick coffee and grinder coffee, dry and you roasting cupping, sample.
Pick up. Yes. Try. 오케이. 우리가 얼마큼 사갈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긴 하거든. 지금 있는 커피들을 샘플 로스팅을 좀 해가지고 좀 사가야지. 아마 honey랑 washed랑 natural 이렇게 세 가지 있을 거거든요.
Yeah.
저번에 우리가 샘플 받았던 것들. 지금 다낭 시내보다 여기 물이 더 좋은 것 같아. 여기 어떤 필터 쓰는지 모르겠는데 지하수에다가 필터 건 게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은 느낌?
맞아. 괜찮아.
진짜 이거 호강한다. 이런 지금 천혜 자연에 와가지고 좋은 커피 지금 엄청 많이 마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파파야 먹어야 돼요, 이거.
In the garden, in garden.
Really?
어?
Oh, you pick up?
You grow?
<laughs> Wow.
오, very sweet. 최초의 natural 방식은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품질이 좀 떨어졌었는데 지금은 이게 일반화 됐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 natural processing 한다 그러면은 고품질의 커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시간대마다 나오셔가지고 뒤집어주고, 그리고 African bed도 이렇게 신식으로, 이건 지금 신식이에요. 저는 구식을 봤었는데 망사에다가 지금 각파이프로 튼튼하게 지금 bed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 할아버지 지금 일과하러 오신 거예요. 일과. 그리고 저쪽 편은 지금 뚫려 있죠. 뚫려 있으니까 통풍도 되고 햇빛도 이렇게 지금 잘 들어오니까 건조가 잘 되겠죠. 바람이 이렇게 좌우로 통하면서 햇빛이 쫙 들어오니까 비가 와도 괜찮고 통풍도 잘 되는 공간입니다. 여기 natural 꽤나 괜찮을 것 같은데 잘하고 계신데 아주. Yellow Bourbon. 그래서 요거는 이게 익은 겁니다. 노란 색깔.
어허.
다 익은 체리고요. 뭐야, 이거 거위도 있네?
Wow.
어, 거위. 다큐멘터리. 잘 마릅니다. 지금 이 환경이면은 processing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지금 햇빛이 가까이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
이게 honey.
단내가 진동을 합니다. 이쪽에 오면. 그러니까 베트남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 진짜 한 10년 전에 태국에서도 이런 광경을 제가 좀 봤었는데 이제 베트남 커피도 한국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예쁘게 잘 익었다.
Only red bean.
Hand picking을 해가지고 익은 것만 따야 돼요.
앵두 같아요.
어, 앵도같이.
네.
나도 해보고 싶은데. 이거 무슨 기술이 있어요?
아니, 기술 없어요. 그냥 노동력이에요.
기술 없어요?
이거는 익은 거 잘 골라 따야 돼요.
그냥 돼요? 어.
큰 거 하나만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uman processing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씻어야 되는데 그냥 좀 닦고 먹을게요. 그냥 현지인데 뭐 어때? 와, 아까 처음 먹었던 커피하고는 차원이 다른데?
진짜?
엄청 달아 이건. 와, 당도가 비교가 안 되는데 여기 지금 관리 잘 됐는데? 여기는 지금 거름 작업이나 이런 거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땅 파놓은 거 보니까 좀 이렇게 관리가 되고 있는 나무예요. 맛이 완전 달라. 지금 좀 기다리세요. 이게 human processing이 washed가 되려고 하면 <laughs> 시간이 좀 걸립니다. 왜냐면 지금 아직 점액질이 많거든요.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좀만 기다려봐.
Yellow sweet.
Yellow bourbon 얘도 먹고 있습니다. 지금 수확하러 와가지고 체리 먹고 있습니다.
이거는 yellow.
디저트로 커피 열매를 먹는 거지. <laughs> 여긴 되게 많이 익었거든요, 체리들이. 와, 이거 크다. 아주 좋네요, 품질이.
Cherry.
나무가 지금 보면 대체로 다 낮잖아요. 더 이상 못 자르게 여기를 자릅니다.
Flower.
Flower.
Flower. 어.
1 month, this flower, white flower, every coffee.
White flower.
Processing이 완료되었습니다. 절대 더러운 거 아니야. Complete processing. Washed processing.
진짜 이런 걸 다 보여주고 맞죠?
이런 거 보여주는 방송이 어딨어? I am 신뢰예요. Semi washed processing. 자, 이렇게 processing이 완료되었습니다.
Oh, and then.
비가 와서 바로 거두시는 건가?
비가 살짝 올라오고 하니까 확 걷어버리고. 와, 이거 언제 다 걷어? 보통 일이 아닌데 이거.
응, 빨리 해야 돼.
Good. 이거 new crop인데 완전? What kind of processing?
Natural honey?
뭐야 이거?
Honey.
Honey, yes.
아.
와, 근데 이거 너무 지금 너무 fresh한데요? 원래 생두가 너무 fresh한 상태로 하면 그렇게 맛이 없어요. 수분이 좀 높아요. 제가 볼 땐 컬러만 봐도 좀 높아요. 그래도 먹어봅시다. 와, 근데 향은 좋네요. 근데 조금 더 묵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new crop은 별로 맛이 없어요. 이거 불을 근데 어떻게 켜지? 아, 라이트로 해야 되네.
어.
이거 사주고 싶다. 우리 식당에서 쓰는 거 탁 하는 라이트.
다음에 사오자, 오빠.
오케이, wow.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화력 조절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이머 켜고.
음.
온도계 따위 없어요. 뭐 예열도 그렇게 오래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지금 이게 수분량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너무 빨리 볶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이걸로 나중에 이렇게 확인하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오,
아, very good.
냄새가 좀 나기 시작했습니다. 화력 줄입니다. 너무 뜨겁습니다. 조금씩 올리겠습니다. 직화이기 때문에 확 올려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서.
Cái đó là cơm trắng.
해볼? 열을 좀 받았어.
어, 냄새가 좋다.
Yeah.
심부름 하다가 지금 로스팅 보고 막 또 눈이 돌아가지고 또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더 빨라. 셰프도 좀 날리고. 됐어.
오케이.
먹어보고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이 좀 나올 것 같긴 한데
Mới phơi xong và mới rang lắm.
Mới hái xong chứ.
Mới hái xong ra.
가스가 좀 많을걸 방금 볶아가지고.
Mình đi làm xin. Em làm bên phải đấy.
방금 볶은 커피로 바로 내려서 먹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가스가 너무 많아요, 이산화탄소가. 그래서 방금 제가 오랜만에 좀 가스를 제거한 커팅을 좀 했고요. 단맛 위주로 나올 수 있도록. 근데 내 생각에는 생두가 아직 좀 그 맛이 덜 나왔어요. 생두가 맛이 나오려면 좀 더 드라이해야 돼요. Processing 끝나자마자 먹는 생두 진짜 맛없습니다. This coffee is many gas and yes, I degassing more, more, more degassing and focusing clean cup and sweet.
Difficult for oh, you do get more and more and yeah, good skill.
Yes. <laughs> 신기하지? 직접 보니까 어때?
신기하지?
아, 저기도 지금 체리, Yellow Bourbon. 와, 언제 이만큼 땄지? 700. 와.
They clean by hand.
아, 이런 기계로. 야, 여기가 기계를 쓰네. 와, washed입니다. 이렇게. 저기 또 합시다. 포도 같은데? 약간 발효된 느낌의 와인. 체험 삶의 현장. 이게 이제 honey process예요. 끈적끈적하죠?